파이팅.
화이팅.
주방 콜에? 어,
어?
어, 뭐야?
어,
죄송합니다. 정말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괜찮아요. 얘 자리 굳이 안 줘도 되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주방 줄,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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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라인 계속 부조하긴 해.
뒤에 라인이 디바 있네.
나 성갈?
라인 딸피. 주방 있어?
라인 부조화야 계속.
방벽 없어요?
어, 줄래, 한번?
방벽 없는 거.
아, 나 못 나간다.
해놓을게요.
저 라인 뭐냐?
와,
내가 아는 애 아니겠지, 설마?
좋아졌어, 좋아졌어.
어어.
음,
아이고, 우리 미님이 죽었다.
주방 있어?
줄래, 한번?
어, 미안. 잘못 들어갔어.
저희 디바 없어요?
어휴,
라인 부조화다.
아, 이런.
자리야 부조화. 아이고.
어, 조금 빠질게요, 우리.
방벽 관리해주세요.
게이지 없으면 말해, 말해. 빠져.
디바 왜 여기 있냐?
주방 있어.
얘 또 막 치고 들어올 거거든? 아유. 초월을? 아, 조졌다.
어, 뭐야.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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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할만해요.
어, 나이스 비트. 형제야.
라인 케어부터 하죠.
하고 있어요.
어, 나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음,
힐 켜놓을게요.
우리 디바 터졌구나. 아.
배를 잘랐는데?
나이스.
라인 부조화.
할만한가?
상대 힐 밴 빠졌어요.
어, 라인 때릴까요, 우리?
주방 있어.
다 같이?
네, 때려주세요.
줄래?
앞에
아, 예, 예.
야타 부조화인데?
뒤에 송 하나 있어. 레이야. 얘 메카 탈 것 같아. 어, 야, 왜 거기가.
아!
아, 야, 거기 왜 가.
막아드릴게요. 어, 뭐야. 우리도 자폭 던져야 되는데? 그냥.
네, 라인부터 라인 살려야 돼요.
아, 나 피 너무 없어, 동지야.
하나님.
아, 화강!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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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빼줘 빼줘.
상대 망치 있어요, 조심.
또 드리고 있어요?
아니, 그만 맞춰.
망치 뺐나?
빼.
우리 저거 살리고 와야 돼.
동채야.
아나 살리죠?
나이스.
뒤에 누웠어?
뒤에 디바.
디바 있.
아이고.
음,
아나 시킬게요 저.
어, 라인 컷인가?
나이스.
자리야 필.
바텀 뺐다.
라인피.
라인님?
어, <gasps>
아이고.
아!
아, 아, 또 죽었네.
빼줘 빼줘. 빼야 돼 빼야 돼.
아까 더 들 걸 그랬다.
저 궁 안 써요.
이속 켜줘. 아, 이속 켜줘야 돼.
네.
힐을 왜 켜?
어어.
음,
다 들어오셨어요. 죄송.
자리오면 가야겠다. 갈 때 이속 풀어주세요.
가요, 가요.
맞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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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네.
주방 있어?
뒤에 디바 봐줘.
오른쪽에 누가 있어요?
뭐 머리 존나 쳐맞았네.
라인 피.
어?
아이고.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아니,
밀어냈어요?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잘해봐요.
나 잔다.
디바.
디바 부조화.
이거 우리 라인 지켜야 될 듯?
저기 왜 있어?
저 죽을 것 같은데.
라인님 나와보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기 왜 있어, 대체? 대체 저기 왜 있는데?
나와봐, 나와봐봐.
아, 나이스. 빨았다.
나이스, 나이스.
잘랐어, 잘랐어.
화물, 화물.
아니.
이거.
어,
아,
까비, 까비.
아구나.
우리 팀 뭐 하냐, 진짜.
아깝네.
계속.
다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한 번쯤부터 막아요.
주방 있어.
여기서 할게요.
망치 뭔데?
응?
다 놓았다.
상대도 꼬였어요.
라인 부조화.
아, 야, 아무도 없었네, 씨.
이속은 드리고 있어요.
네.
뒤에 디바 봐줘.
뒤에 디바.
괜찮아, 괜찮아. 뒤에 디바 있대요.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하늘 있을 텐데? 어딨지?
우리가 수비공이 두 개가 참.
얘 못 넘어갔다.
여기 있네. 바보다, 그냥 바보야. 아, 주방 뺐다.
잘해, 조심. 빼래, 빼래.
라인 부조화.
라인 자요.
방 3,
나 잘 밀었는데?
디바 부조화. 루시우 율기. 루시우 내 쪽에.
오른쪽에 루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층 갔다.
루시 잡아줄 수 있어요?
갔어요, 갔어요.
카페 있는데? 나갔어.
오케이. 뺄게요, 이제. 상대 망치 있다. 망치, 망치.
디바 힐 한 번만요.
아, 있어.
나이스, 오.
주방 있어?
오케이. 그냥 게이지용으로 줘도 돼. 없으면. 어차피 수비라. 망치 있어서 화강 괜찮아요? 들어온다, 이제. 안 줘도 된대, 안 줘도 된대.
아이고.
앞에 와줘.
나 이거
땡길까요, 이거?
아, 너 낙사했구나,
아니, 우리
땡기나?
진짜야.
서로
하나도 없어요.
나
라인 없,
어, 괜히 줬다.
일부러 간 거야. 막을 게 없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좋아 준 건데.
오른쪽에 루시 있어요.
우리 세 명 뺄 수 있나? 우리 앞에 있는 세 명? 빼면 이득, 빼면 이득. 나이스. 망치 빠졌는데, 상대? 망치 있나? 모르겠는데.
왼쪽 디바. 대놓고 오는데, 이거?
아이고, 이거 안 썼네. 잘 먹었다.
라인 부조하다. 디바 부조화. 라인 부조화.
오씨.
라인, 라인, 라인.
네,
라인 봐봐.
와.
뒤에, 뒤에, 뒤에.
잘랐어요.
나이스.
아, 저거 아나 필인데?
뽕 차면은 그냥 저 계속 키고 같이 나가도 될까요?
아, 아나 필 또인데, 씨. 저게 안 뒤지네.
확인, 확인.
공 차면은 상대랑 나가야겠다. 때리지.
디바 밀어넣었어요?
망치 빨라.
라인, 라인, 라인.
망치 쓴 거 아니야?
썼어?
망치는? 아까 써가지고 모르겠네.
화가 한 4명 맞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무조건 있다.
아, 이거, 힐 밴이 있다.
아,
프로야, 왼쪽 루시우 필인데.
아.
아이고, 아깝다.
<laughs> 야생.
화이팅. 루슈 조심하세요. 루슈 정면에 있어요. 주방 한번 줄래?
바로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 앞에, 터져.
디바님 그만 맞아.
주방 있어?
저 volume up 한번 썼어요.
아, 나 잔다.
네. 그냥 슬렁슬렁 왼쪽으로 갈까요, 우리? 나 빼고 왼쪽으로 가볼래? 왼쪽으로 갈게요. 갈게요. 뛰어갈게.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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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아, 힐 밴 빠졌다.
키고 있어요.
상대 힐 밴 빠졌다. 힐 밴
아,
우리 라인 케어.
빠졌다.
주방,
동재야. 나 총갈?
나 괜찮나? 화물.
잠시 소방서.
이거 화물 한 번만
나이스.
디바
아, 무슨 아나까지 뒤를 넣냐?
아, 이거 volume up이 다 넣었다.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요?
우리 너 힐 밴.
나 누웠어.
아, 아이고. 아, 뒤에 디바 있구나. 못 봤네. 상대 자폭 90%.
어, 포지션 너무 불안해.
차예요? 어이구, 어이구. 갈게요. 그냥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주방 있어.
좀 하실래? 아이고, 안 되겠다. 너무 왼쪽으로, 또 왼쪽으로, 또 왼쪽으로.
주방 있어.
왼쪽, 왼쪽, 왼쪽.
Volume up 없어요? 나가, 뒤에 디바.
야, 저 너무 안 좋은데?
아, 하는데.
아이고.
오,
왜 프로야? <coughs>
Volume up 드리고 있어요.
그니까 힘드네.
아, 이거 왼쪽으로 하는 게 너무 좁다.
이거 차라리 2층 가든가.
그동안 디바가 화면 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2층 갑시다.
디바님 피 없, 올라와요? 내려가자,
주방 있어.
내려갈게요.
챙겨. 현실인 누웠어?
아, 나 누웠다.
피! 어, 나이스. 피 1이었다. 나가줘. 뒤에 디바 있거든?
음,
뒤에 디바 있거든?
디바 계속 봐주고 있는데.
디바가 계속 홀딩하고 있어. 힘들다.
바다로 밀어야겠다.
그만 한번 줄래? 기다릴게요, 자자.
부스터 있어요?
없어, 자폭이 없어. 있다.
있어요.
화가 한 번만 던져줄래?
응? 던졌어.
얘 내가 막
아, 묶였다. 가자, 가자, 나가줘, 나가줘. 제발 누워줘봐.
나이스 비트.
뭐 나와야 되는데?
나가고 있어, 나가고 있어.
라인 방벽 없어.
라인부터 볼래요? 라인 봐봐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루시오 컷? 나 주방 3초.
라인 봐줘, 우리 라인 죽어. 네.
네.
디바 2층.
이거 앞에 자리야.
어, 자리가 잡을만한데?
갈게요. 잘해봐야 되나?
우리
디바, 디바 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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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타 잔다.
송하나 빨리, 송하나 빨리, 땡겨.
어머나.
라인 봐줘요. 라인 봐줘.
이속 드릴게요.
자리야 부조화.
아,
나이스.
힘드네.
이거 자탄 뽕으로 바로 갑시다.
주방 있어?
네. 자탄 받고 그냥 잠시만 화강 던져줘.
그냥 저기 걸어도 돼. 아, 나 누웠다.
박았나?
제발, 제발 살려줘.
누웠어.
라인 부조화야 계속.
죽이면 돼. 라인 죽이면 되죠. 나이스, 나이스.
와, 씨.
뒤에 디바 있어요?
형제 좀 멀다.
이길 것 같은데.
화물, 화물.
저 힐 켜놓게.
아이고.
우리 라인이랑 너무 다 따로 댕긴다.
송하나, 송하나.
성원은 왜 안 잡어?
야,
형제야, 이거 갈 때 뒤 좀 보면서 가라. 너 아무도 안 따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
볼래?
어이씨.
Heal ban.
어, 나 죽겠다.
Nice.
야타컷.
아, heal ban, heal ban. 디바 좀 치워봐.
다리야, 오른쪽.
뒤져봐. 디바 좀 뒤져봐. 나이스 비트.
라인 부조화.
얘네 야타 없지 않나?
없어.
어디 맞아요?
라인 돌 때.
가자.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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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피일인데?
그냥 죽이면 돼.
어,
레이야, 너.
커, 커, 커.
라인 잡았어.
들어가자.
하나 더.
자리야.
형제 가도 돼.
어?
뭐
나갔어, 나갔어.
터졌어.
나갔,
퍼져 왜 안 해?
퍼즈 왜 안 해?
이거 자탄 그냥 바로 쓰고 한 번 더 채워도 되고. 망치 먼저 가도 되고.
아무나 한 명만 나와.
어. 아니, 망치 먼저 가고 자다 가도 되고.
아, 네, 자탄 먼저.
어우씨.
뭔 일이지?
자탄 먼저.
돼지 뻔, 돼지 뻔했네.
그러니까.
안 찰 것 같. 어, 이거 가도 돼. 이런 거 혼자 있는 거. 아, 죽었다.
이거 왜, 아이고.
음,
GRAY 나쁜 놈아, 씨.
응. 왜 불러?
우와.
얘 망치 70.
25, 오케이.
그냥 몇 번 좀 싸우면 있겠다. 이거 자폭 망치예요? 자폭 던지고 망치?
이번엔 던지고 싶을 때 던져요. 내가 맞출게.
네.
가방 뺐어요?
가방 빠졌어.
얘 나와.
야타케요, 야타케요.
라인 케어해야 돼. 휘두르지 마, 휘두르지 마. 나 장전이야. 아, 막턴 해야겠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리야.
빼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빼면서 빼면서.
막턴이.
자려오면.
우리 힐러궁 다 있다.
한번 돌게요.
갈게요.
이거 디바 야타만 노리거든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야타님 옆에.
뒤에 디바 좀 봐줄 수 있나? 뒤에 디바 있는 것 같아서.
라인 봐줘. 라인 힐 밴이잖아. 라인이란다. 우리 뭐 없나?
아이씨.
나이스.
잘해, 잘해, 이거 잘해. 잘해.
야,
어디서부터 날라온 거야?
뒤에 좁은 방, 좁은 방.
루슈 필인데?
힐 밴.
잘랐어, 라인. 야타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잡았어, 잡았어. 다 나와야 돼요, 이거. 다 나와야 돼요.
우리 궁 없어? 망치 이제 저부터
앞에서.
디바 메카 딸피.
막았어, 막았어, 방금.
뭐 부조한지 말 좀 해줄래?
구리 필.
잡아야 돼.
송하나 컷.
아, 에이미 아파.
야, 너 잡아야 돼, 너.
어, 나이스 공.
어, 저 구리가 아니네?
딸피.
Nice, nice.
못 와요.
Nice. Nice.
어, 나이스.
아, 너무 피곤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다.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이스.
오.
뭐 어째서 죽지, 이거? 어, 야, 자리 없다.
자리야 봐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머리를 다다닥 치지.
어, 나이스.
어, 뭐야. 어떻게 잡다.
그래. 여기서 막을까요, 우리 그냥?
나이스.
아, 저기 누가 필인데?
아, 여기 좋아요.
저 디바 밀었는데?
뭐 안 보여. 나이스. 어, 굿. 나이스.
디바만 조금씩 견제하면 될 것 같은데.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디바만 조금씩 견제하면 돼요. 저 공 들고 있을게요. 이거
송 하나 잡아줘.
이게 송어 나와요?
맞아.
아, 아파. 깜짝이야, 뭐야.
루시는 2층에서 낙사 갖고 와도 돼요. 2층에 올라가가지고.
확인, 확인.
1층에만 있지 마. 2층에 올라가.
아, 이거 이제 추가 시간이야?
오. 자리야, 낙사.
나이스.
뺄게요, 뺄게.
라인 1벤, 다이벤.
나이스.
안 빼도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죽어, 우리. 나이스. 야, 가자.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홍자 가자. 초월이야, 초월이야.
디바 차요.
이거 자리야 오기 전에 해야 되는 건데?
힐 밴 많은데?
끊었어.
나이스. 디바 봐줘.
나 안와 있어요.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낙사.
나이스 루시오.
<laughs> 낙사 나이스.
처치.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는
얘네 입고 막 갈라나?
공격 시작까지
아니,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앞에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 근데 해야긴 하겠다. 화물을. 화물.
5, 4, 3, 2, 1.
눈동자를
화이팅.
오케이.
2층 먹고 갈게요.
<laughs>
화물 땡기면 돼, 화물 땡기면 돼, 이거. 땡기고 내가 내려갈게요. 여기 있다가. 지금 내려갈게요.
라인 1벤인데?
수면 빠졌는데, 상대? 이거 잡을게, 이거.
라인 1벤.
수면 잡을게. 아비.
라인 방벽 없어, 쟤네.
뭐야,
디바, 디바, 디바.
튀자.
왜자, 얘가.
루슈 필,
루슈퍼.
나이스 주방, 나이스 주방.
디바 필,
어, 하나 빨리? 야, 하나 뭐야? 나이스.
야타 필.
나이스. 굿, 굿.
잘했다, 우리.
나이스.
뭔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냐, 연장은? 맞아, 다 잘했다.
아씨, 이게 아닌데.
최고의 플레이.
어.
아, 근데 너무 케어 잘 줘서 방벽을 까먹었어.
사실 이거를 왜 지는지 모르겠다.
방벽 뜨는 거.
와, 나 진짜 개 못했는데 이거를? 아, 내 힐 밴 다 했네. 11%. 그냥 캐리.